막상 퇴임하고 나니까 정말 아, 이제 자유가 이거구나, 자유라는 게 이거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홀가분하다고 그럴까요? 그런 느낌입니다. 내가 이렇게 편해도 되나 하는 그런 또 생각도 들고, 옥대 주교님하고는 오랫동안 같이 생활했기 때문에 옥대 주교님도 우리 광주대교구의 모든 그 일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고, 또 저하고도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오랫동안 이렇게 같이 생활해 오셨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안심하고 떠날 수 있었습니다. 또 저기 사진에 있는 것처럼 아주 또 안겼습니다, 제가. <laughs> 그래서 저는 아주 홀가분한 마음으로 안심하고 나올 수 있고, 제가 미처 마치지 못했던 일들은 옥대 주교님이 훌륭하게, 더 훌륭하게 잘 해 나가시리라 믿습니다. 양가 감정이 다 있을 것 같아요. 네. 하나는 이제 잘 안다는 이점이 있지만, 또 잘 안다는 이점이 오히려 또 부정적인 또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예언자가 자기 고향에서 대접을 못 받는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다 아니까. 그러면서도 잘 아니까 또 더 쉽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지역마다 뭐라고 그럴까요? 사고 방식이라 할까? 행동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오해할 수 있는데, 그냥 우리는 우리식대로 얘기하면은 근닥해 그러면은 끝나요. 이제 근닥해 하는 말이 그런다고 치자, 그냥 넘어가자. 그걸 근닥해 그래요, 그냥. 그럼 우리로서는 뭐 시기 하면 그 시기 이해하듯이 그런 면들도 분명히 있어요. 있지. 그래서 뭐 좀 소통하는 데는 편했지만은 또 그러나 오랜만에 처음으로 교구 출신 교구장이 나오니까 또 기대치가 또 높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에 따르는 어떤 부담감도 뭐 없지 않아 뭐 있었습니다, 사실은. 예. 예. 뭐 기뻤던 일 중에 하나는 이제 광주대교구 첫 본당인 목포 산정동 성당이 이제 순교자 기념성당으로 이렇게 교구에서 결정을 하고 또 교황청에서 바실리카로 이렇게 인정해주고 하면서 좀 기뻤습니다. 이것이. 그리고 이제 몇 군데 그 신자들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쉽게 와서 피정하거나 교육받을 수 있는 장소를 산과 바다와 계곡에 이렇게 여러 군데다 우리가 해놓을 수 있는 것도 기뻤습니다. 그리고 또 남북 그 화해를 위해서 노력했던 것들. 한 번은 저기 한참 남북 관계가 아주 초긴장 상태로 되었을 때, 그때 마침 그 트럼프 대통령이 교황님 아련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때 제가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회의하고 있었는데 바로 연락이 와서 한번 바티칸에 가서 좀 이렇게 대통령 친서를 좀 전해줄 수 있는지. 그래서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회의 마치고 새벽에 도착해서 몇 시간 후에 다시 로마로 갔을 때, 그때 이제 무작정 갔어요. 그러니까 교황청하고도 일체 일정이 조정되지 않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뭐 만날 수가 없죠. 교황님 아련도 거의 불가능했고, 그 다음에 국무성 장관 만나는 것도 거의 불가능했고, 우연히 바티칸 그 전화국에 근무하고 있는 수녀님이 계셨어요. <laughs> 한국 수녀님이. 한국 수녀님에게 이제 어떻게 연락이 돼가지고 그 국무성 장관 좀 전화 한 통화 할 수 있도록 좀 해달라 해가지고 가까스로 전화해가지고 그러면 한 15분만 만나는 걸로 해서 이제 대통령 친서 가지고 그 국무성 장관 만났는데 그분이 뭐 한 15분 만날 수 있다고 했는데 한 40분 동안 얘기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정부의 그 평화 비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대통령 친서에 대해서도 내용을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바로 그 국무성 장관이 외교부 장관 추기경 만나서 이 사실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교황님에게 미리 트럼프 대통령 만나기 몇 시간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한반도는 무력으로 해결될 것이 아니라 대화로 해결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이런 이제 외교부 장관 통해서 프란체스코 교황님에게 우리 대통령의 그런 그 내용을, 친서 내용을 말씀드리고 전달되고, 그래서 프란체스코 교황께서 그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반도 문제는 대화로 해결하자. 핵무기 그 경쟁을 하지 말고 그렇게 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받아들였고, 그 다음에 이제 대화가 진행됐었죠. 또 한 가지는 이제 대통령이 그 북한을 평양을 방문할 때 같이 이제 수행해서 가서 그때 제가 일부러 수단 입고 갔었어요. 만찬 때. 수단 입고 가니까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만찬장에 들어오면서 나를 보더니 나에게 오더라고요. 와서 이제 그러면 텔레비에 이제 다 비칠 거 아닙니까? 그럼 북한 인민들에게도 다 보이고 그러면은 신자들은, 구교우 신자들은 뭐 수단 입고 십자가 걸고 있으니까 알 것이고 또 세계 방영되는 텔레비전에도 나올 거죠. 그걸 생각을 하고 이제 제가 수단 입고 가서 평양에서 만찬장에서 이제 김정은 위원장도 만나고 그리고 이제 메시지를 이렇게 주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이 뭐 조금이라도 뭐 기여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 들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좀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습니다. 교회사 공부를. 그동안은 제가 그냥 로마에 있을 때는 시험 보는데 정신 팔렸고 또 논문 쓰는 것으로 끝냈고 그랬는데, 실제로 제가 교회사 공부를 뭐 할 수 있었던 것은 가르치면서 더 많이 배웠습니다. 로마에 있을 때보다도 훨씬 신학교에 있을 때 강의하면서 교회사 공부를 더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제가 이제 쓰고 싶은 뭐 주제들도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못 썼는데, 이제는 마음 편하게 공부하면서 조금 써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어떤 학문적인 욕구뿐만이 아니라 신자들과 편하게 교회사 내용을 나눌 수 있는 글을 한번 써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1차적으로는 제가 로마에 거기 안식년 갔을 때 뭐 그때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가톨릭 신문에 매주일 제가 연재를 했어야 했어요. 그 로마에 있을 때 매주일 원고를 보냈습니다. 뭐 한 1년 가까이 했을 거예요, 아마. 네, 근대교회사, 근현대교회사. 그래서 그걸 다시 보고 그걸 뭐 한번 책으로 더 보완해서 내고 싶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초기 교회 때부터 쭉 연결해서 연결되도록 먼저 그거 먼저 내고 이제 가톨릭 신문사하고 같이 협의해서 해보고 싶고, 이제 저기 요한 크리소스토모스의 사회교리라는 책이거든요. 이 책은 이제 제가 박사의 논문 내용 일부를 제가 이제 정리해서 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은 뭐랄까 프란체스코 교황님이 최근에 말씀하신 내용들도 조금 일맥상통한 점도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자연재, 여기 사람에게 기본적으로 생활하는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그런 모든 것들은 독점할 성격이 아니다. 공유해야 된다. 그런 내용인데, 뭐 이것도 되도록이면 좀 쉽게 쓰려고 그랬는데, 이제 전반부는 조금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뭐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나 뭐 그런 분들이 얘기했던 정의나 재산의 개념에 대해서 풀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도교적인 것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그래도 뭐 그 신자들이 사회교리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요한 그리소스토무스 사회교리라는 제목으로 냈는데, 그래서 저는 앞으로 공부하면서 교회사의 내용이 어렵지 않게 신자들이 이렇게 알 수 있도록 한번 뭐 책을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저는 그 영성생활과 일상적인 신앙생활이 분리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영성생활 그러면 구름 위에서 생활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영성생활과 일상적인 신앙생활과는 하나다. 하느님의 말씀께서 사람이 되셨다는 것은 벌써 이것은 인간과 하나 되고자 하는 하느님의 사랑의 결정체가 아니겠는가. 영성생활도 일상생활과 떨어져 있으면 그것은 영성생활이 아니라 추상적인 생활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영성생활과 일상적인 신앙생활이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신앙생활을 해나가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그리스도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 세 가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과 희망과 사랑. 그래 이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영성생활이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일상적인 생활과 합치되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기도하면 좋겠다. 우리가 보통 기도하는 것은 자꾸 뭘 달라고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신앙생활 할 때 간절함이 얼마나 있는가. 예. 기도할 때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는가. 믿자 본죄다는 식으로 기도하면 그것이 기도가 되겠는가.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이 목욕 재개하고 새벽에 목욕 재개하고 정화수를 떠놓고 손바닥에 달아지듯이 그냥 하늘을 보고 비는 그런 정성에 비교할 때 우리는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가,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하느님께 매달리는가, 그것이 좀 부족하지 않는가. 그래서 형식적으로 신앙생활 하지 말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으면 뭐 조금 더 희망 속에서 생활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희망은 어둠 속에서도 잠들지 않는 꿈이라고 얘기합니다. 희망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희망을 둔다는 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느님이 나를 포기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믿고 하느님께 희망을 두고 나갈 때 우리 희망이 현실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설령 실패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믿음이 있으면은 희망도 따라오지 않겠는가. 그래서 희망은 실패해서 끝나지 않고 포기하는 데서 끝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자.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